여러분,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가 잘못된 운동을 단 일주일만 해도 혈당이 폭등하고 합병증 위험이 두 배로 높아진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최근 의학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아홉 가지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법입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운동 중에 오히려 혈당 관리를 어렵게 만드는 위험한 운동이 있다는 사실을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시는데요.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걷기 운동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걷기는 누구에게나 안전한 운동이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가 공복 상태에서 아침 일찍 빠르게 걷기를 하면 저혈당으로 쓰러질 위험이 일반인보다 삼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몸은 밤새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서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사용합니다. 이때 당뇨병 약을 복용하신 분들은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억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갑자기 격렬한 걷기 운동을 하면 근육이 혈당을 급격히 소비하면서 혈당이 위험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빈연료 탱크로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제가 알게 된 부산의 육십칠 세 김영희님 사례를 보면요. 이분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공복 상태에서 한 시간씩 빠르게 걷기를 하셨답니다. 건강을 위해서요. 그런데 삼 주 만에 운동 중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혈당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걷기 운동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걷기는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타이밍과 방법입니다. 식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에 걷기를 시작하세요. 이 시간대는 혈당이 가장 높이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후 걷기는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까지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천천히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삼십 분까지 늘려가세요. 속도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수중 운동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수영장에서 하는 운동이 왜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에게 특별히 좋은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관절에 무리가 적어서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물의 압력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물속에서 운동할 때 우리 몸은 사방에서 균일한 압력을 받습니다. 이 수압은 혈관을 부드럽게 압박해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도와줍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말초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는데요. 수중 운동은 이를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물의 저항이 근육에 골고루 자극을 주면서도 관절에는 체중 부담을 구십 퍼센트까지 줄여줍니다. 마치 무중력 상태에서 운동하는 것처럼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겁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보고된 사례를 보면요. 육십오 세 당뇨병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육상 걷기를, 다른 그룹은 수중 걷기를 십이 주간 시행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두 그룹 모두 혈당 조절이 개선됐지만 수중 걷기 그룹은 관절 통증이 오십 퍼센트 감소했고 낙상 공포증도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수영을 완전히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 높이 정도의 물에서 팔을 크게 흔들며 앞뒤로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주 삼 회, 한 번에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수온은 이십팔에서 삼십 도가 적당하고요. 너무 찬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의자 운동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집에 있는 평범한 의자 하나로도 당뇨병 관리에 놀라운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운동은 헬스장에 가야 하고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의자만 있으면 집에서도 안전하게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근력 운동이 중요할까요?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저장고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근육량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을 저장할 공간이 줄어들고 결국 혈당이 높아지게 됩니다. 반대로 근육을 유지하거나 늘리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의 근력 운동으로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서울의 칠십일 세 박철수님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이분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걷기조차 힘드셨습니다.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들어 올리고 팔을 앞뒤로 움직이고 상체를 천천히 비트는 동작들이었습니다. 육 개월 후 이분의 혈당은 백팔십 밀리그램 퍼 디엘에서 백삼십 밀리그램 퍼 디엘로 떨어졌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이 줄었습니다. 어떻게 실천할까요? 튼튼한 의자에 앉아서 시작하세요. 먼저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그 다음 한쪽 다리씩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기를 각 십 회씩 합니다. 의자를 잡고 천천히 일어섰다 앉기를 십 회 반복합니다. 이 세 가지 동작만으로도 상체, 하체, 코어 근육을 모두 자극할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각 동작을 이 세트씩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탄력밴드 운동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고작 몇천 원짜리 고무줄 하나가 당뇨병 합병증을 예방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많은 분들이 탄력밴드를 단순한 재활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탄력밴드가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에게 아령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령이나 역기는 고정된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근육이 피로해져도 같은 무게를 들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에 무리가 가거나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심혈관계 부담이 커질 수 있죠. 반면 탄력밴드는 당기는 정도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고 저항이 점진적으로 증가해서 관절과 혈관에 가해지는 충격이 훨씬 적습니다. 마치 부드러운 파도가 밀려오듯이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요. 육십팔 세 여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탄력밴드 운동 그룹은 십이 주 후 근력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공복 혈당이 평균 십팔 밀리그램 디엘 감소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부상이나 통증 발생률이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초록색이나 빨간색 정도의 중간 강도 밴드를 구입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밴드를 발로 밟고 양손으로 잡은 뒤 팔을 구부렸다 펴는 동작부터 시작합니다. 각 동작을 십오 회씩 이 세트, 주 삼 회 실시하세요. 운동 중 숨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을 참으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실버 체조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하는 실버 체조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활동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체조는 준비 운동이고 진짜 운동은 따로 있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실버 체조야말로 육십 세 이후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종합적인 건강 효과를 주는 운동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실버 체조에 숨겨진 힘은 무엇일까요? 첫째, 전신의 모든 관절을 골고루 움직입니다. 이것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둘째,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당뇨병 환자는 말초신경병증으로 인해 균형을 잃기 쉬운데 규칙적인 체조가 이를 예방합니다. 셋째, 사회적 교류가 이루어집니다. 우울증과 스트레스가 혈당을 높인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함께하는 체조는 이런 정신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제가 알게 된 대구의 육십구 세 이순자님 사례를 보면요. 이분은 혼자 사시면서 우울증까지 있었고 당뇨 관리가 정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동네 복지관의 실버 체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삶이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삼십 분씩 음악에 맞춰 체조를 하고 체조 친구들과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셨어요. 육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고 우울증 점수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가까운 복지관, 경로당, 보건소에 문의하세요. 대부분 무료이거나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만약 직접 가기 어렵다면 유튜브에 실버 체조를 검색해서 집에서 따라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식후에 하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여섯 번째는 자전거 타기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자전거가 걷기보다 무릎의 칠 배나 부담이 적으면서도 칼로리 소모는 더 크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릎이 아파서 운동을 포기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전거는 체중을 안장이 받쳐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자전거 운동이 당뇨병에 좋은 이유는 뭘까요? 다리의 큰 근육들이 지속적으로 움직이면서 포도당을 많이 소비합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고 이 근육이 활발히 움직이면 인슐린 없이도 포도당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 분간의 자전거 타기로 식후 혈당 상승을 사십 퍼센트까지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전의 칠십삼 세 최영호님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이분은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서 십 분만 걸어도 아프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자전거를 권하셨고 실내 고정식 자전거를 구입해서 매일 아침 식후 이십 분씩 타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페달이 무거워서 힘들었지만 강도를 낮춰서 천천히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어들었고 공복 혈당이 백오십 밀리그램 퍼 딜리터에서 백이십 밀리그램 퍼 딜리터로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실외 자전거가 부담스러우면 실내 고정식 자전거를 추천합니다. 날씨에 상관없이 집에서 안전하게 탈 수 있고 넘어질 위험도 없습니다. 페달 강도는 가볍게 시작해서 숨이 약간 찰 정도로만 조절하세요. 처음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삼십 분까지 늘려가면 됩니다. 식후 일 시간 후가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단순히 몸을 늘리는 스트레칭이 혈당을 낮추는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스트레칭은 운동 전후에 부상 예방을 위해 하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스트레칭 자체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을 낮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과 혈관이 늘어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것이 세포로의 포도당 전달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또한 스트레칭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춥니다. 코르티솔이 높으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스트레칭이 이를 막아주는 겁니다. 마치 꼬인 호스를 펴서 물이 잘 흐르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최근 한 연구를 보면요. 칠십 세 이상 당뇨병 환자들이 매일 삼십 분씩 전신 스트레칭을 팔 주간 실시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공복 혈당이 평균 십이 밀리그램 퍼 딜리터 감소했고 특히 어깨와 허리의 유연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어떻게 실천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잠들기 전에 각각 십 분씩 스트레칭을 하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올렸다 내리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고 다리를 앞뒤로 늘리는 기본 동작들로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 반동을 주지 말고 천천히 늘리는 것입니다. 각 동작을 이십에서 삼십 초씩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고 편안한 범위 내에서만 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는 계단 오르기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아파트 계단이나 건물 계단이 최고의 운동 시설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헬스장 등록을 고민하시는데요. 하지만 말입니다. 집 앞 계단만 있어도 충분히 효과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 계단 오르기가 왜 특별할까요? 평지를 걷는 것보다 세 배 많은 근육을 사용합니다. 특히 엉덩이와 허벅지의 큰 근육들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많은 양의 포도당을 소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 층 높이의 계단을 하루 삼 회 오르내리는 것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심폐기능도 향상되어서 당뇨병 합병증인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광주의 육십육 세 정미숙님 사례를 보면요. 이분은 칠 층 아파트에 사시는데 매일 엘리베이터만 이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계단 오르기를 권유하셨어요. 처음엔 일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층씩 천천히 늘려나갔습니다. 이 개월 후에는 칠 층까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게 됐고 당화 혈색소가 칠 점 팔 퍼센트에서 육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안전하게 시작할까요? 절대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세요. 일에서 이 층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한 층씩 늘려가세요. 올라갈 때는 천천히, 내려올 때는 더 천천히 움직이세요. 내려올 때 무릎에 더 큰 충격이 가기 때문입니다. 난간을 꼭 잡고 한 계단씩 확실히 디디며 올라가세요. 중간에 숨이 차면 반드시 쉬었다 가세요. 식후 삼십 분부터 한 시간 후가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아홉 번째는 태극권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천천히 움직이는 태극권이 격렬한 운동만큼 혈당 조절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땀을 많이 흘려야 운동 효과가 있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태극권 같은 느린 운동도 당뇨병 관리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태극권에 숨겨진 힘은 무엇일까요? 첫째, 느린 동작이지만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이 지속적으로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둘째, 깊은 호흡과 명상적 요소가 스트레스를 줄여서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셋째, 균형 감각과 조정력을 향상시켜서 낙상을 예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의 태극권 수련으로 당화혈 색소가 평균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하고 낙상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요. 평균 나이 육십팔 세의 당뇨병 환자 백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태극권 그룹은 일반 운동 그룹과 비슷한 수준의 혈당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태극권 그룹의 중도 포기율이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점입니다. 일반 운동 그룹은 삼십 퍼센트가 포기했는데 말이죠. 이는 태극권이 힘들지 않고 즐겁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유튜브에서 초보자 태극권을 검색하면 많은 영상이 나옵니다. 또는 가까운 공원에 가면 아침마다 태극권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용기를 내서 함께 해도 되냐고 여쭤보세요. 대부분 기꺼이 가르쳐 주실 겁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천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홉 가지 운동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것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은 수중 운동이나 자전거를, 집에서 운동하고 싶으신 분은 의자 운동이나 탄력 밴드를, 사회적 교류를 원하시는 분은 실버 체조나 태극권을 선택하세요. 첫 번째 실천 방법은 운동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운동일기를 쓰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운동을 삼바에 더 오래 지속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날짜, 운동 종류, 시간, 운동 전후, 혈당만 적으세요. 이 주 정도 기록하면 어떤 운동이 자신에게 가장 효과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천 방법은 운동 파트너를 만드는 것입니다. 혼자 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쉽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친구, 이웃 중에 같이 운동할 사람을 찾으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운동하면 즐겁고 효과도 좋습니다. 세 번째 실천 방법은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키는 것입니다. 운동 전에 혈당을 체크하세요. 칠십 밀리그램 퍼 딜리터 이하면 운동하지 마시고 간식을 먹으세요. 이백오십 밀리그램 퍼 딜리터 이상이면 운동을 미루세요. 운동할 때는 항상 사탕이나 주스를 가지고 다니세요. 저혈당 증상인 떨림, 식은땀, 어지러움이 느껴지면 즉시 운동을 멈추고 당분을 섭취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편한 신발을 신으세요. 당뇨병 환자는 발에 상처가 나면 잘 낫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약물과 운동의 조화입니다. 인슐린이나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세요. 운동 시간에 맞춰 약물 용량이나 시간을 조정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운동은 약이 아닙니다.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법입니다. 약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조절하지만 운동은 우리 몸의 근본적인 대사 기능을 개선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팔을 십 번 올렸다 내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건강한 노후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삶의 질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운동으로 혈당을 관리하고 합병증을 예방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운동 경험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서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